예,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오늘 토요일인가? 에, 지금 중도 궁, 예, 중도지킴이 농성 비닐하우스를 말하는데요. 에, 중도궁에 화목난로가 설치되었고 이제 드디어 어, 지금 이 시간 화목난로를 시운전하고 있습니다. 어, 예, 이종화 중도 소장님께서 애써 일박 이일인가 이박 삼일 동안인가 열심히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화목난로를 시운전하고 있습니다. 토치로 폐목을 불사르고 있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자, 위에는 군고구마, 이 군고구마를 구워 먹을 수 있는 통이 두 개나 있네요. 앞으로 중도에 오시는 분들은 군고구마 어, 한, 한 바구니씩 들고 오십시오. 그래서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겁니다. 자, 지금은 폐, 폐목을 태우고 있고요. 예, 요것은 펠릿통입니다. 펠릿통. 어, 꼭 무슨 솥단지 같이 생겼네요. 아, 이 펠릿, 펠릿 여기다 담아가지고 이게 반자동으로 내려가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펠릿 조절 밸브입니다. 위로 올-, 위로 올릴수록 펠릿이 많이 쏟아지게 돼 있죠. 에, 에, 전자제품에 익숙한 우리가 보기에 이것은 아주 오래된 구형처럼 보이지만 모든 기계는 이렇게 심플하고 단순한 게 고장이 없습니다. 어, 뭐야? 아무, 아무 명판이 안 나와 있네. 에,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배기구 조절 밸브입니다. 배기구 조절 밸브. 요, 이렇게 하면 배기구가 막히고, 이렇게 하면 배기구가 완전히 뚫리고, 에, 그 다음에 불 붙었는가요? 소장님, 불 붙었습니까? 아직. 아니, 안 붙었어요. 불을 제대로 좀 붙여보십시오. 저, 불을 밑에다 지져야죠. 밑에서 타고 올라가는 거니까. 예. 뭐 이 정도면 붙지 않았나? 과감하게 지져버리십시오 그냥. 아따. <laughs> 예. 이게 이제